애기야. 애기야. 응. 애기야, 엄마 이거. 뭐야? 뭐야?
알았어, 엄마 여기 앉았어.
엄마 아파, 엄마 아파.
조심해.
안 돼?
응.
애기야, 엄마 안 돼요.
응.
이제 엄마, 떨어져, 엄마 떨어져.
떨어져? 그리고 무거워서 떨어지나 봐. 일로 엄마 잡아줄게.
응.
으쌰.
안 돼.
어, 조심해.
진짜.
응, 전화해, 이제. 응, 규리야 전화해. 다시 에디한테. 거기 또 올라가?
네.
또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니, 쟤. 애기야. 애기야. 어, 애기야. 애기야. 어, 엄마 뭐야? 엄마 뭐야?
박스.
나 앉아?
박스 위에 앉았네, 규리가.
애기야. 애기야. 오, 애기야. 와. 애기야, 빠빠 뭐야? 빠방이야.
빠방이야?
어. 앉아. 쉬어. 애기야.
규리야, 엄마 보고 전화해.
아, 뭐야?
어, 그거 열지 마. 그거 테이프 해야 돼.
엄마?
어.
아빠야?
어. 전화해.
엄마 진짜.
기차 지나갔어?
어, 너, 엄마 너. 여기.
오, 진짜? 저기 기차 지나가네.
어, 안나 진짜 안나.
기차 안녕. 빠빠이.
응, 너.
저기도 기차 지나가? 저기 기차 안 지나가는데?
또 다.
있다?
애기야. 빠삐 치자. 또 진짜 또 안 돼. 아니.
규리 에디 보고 싶어?
어머니.
많이 보고 싶어. 에디 지금 규리한테 오고 있어.
아니, 애기 안 돼.
뭐가 안 돼?
애기 안 돼.
뭐가? 에디 뭐가 안 돼?
어, 숨도 안 돼. 소도 안 돼. 밥 안 돼.
에디 배.
에디 지금 배 타고 오고 있어?
응.
맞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배로 보냈지. 에디야, 배 타고 규리한테 가 했지?
응.
에디 얼른 왔으면 좋겠어?
네.
응, 에디야 빨리 와.
아빠, 엄마.
에디야 빨리 와.
드디어 안 돼.
빨리 와 해야지.
아야. 응?